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국인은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인은 중국어를 배우는 생활 언어 교육 예능 버라이어티 쇼 팔 주간의 기적, 기적을 서포트하는 남자 삼십팔, 삼십팔, 삼십팔 아름다운 통짜 몸의 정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 옆에는요, 이 팔 주간의 기적 동안 중국이라는 벽에 부딪힐 때마다 도와주실 수호천사 선생님, 선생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laughs> 네, 저는 한국인에게는 중국어를 그리고 외국 학생들에게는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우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네.
제가 잘 부탁드려요.
네.
예, 팔 주 동안에.
<laughs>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네.
그래서 선생님이 정말 큰 역할을 하실 건데 아마 많은 도움을 주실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저희 그 프로그램 시작하기 전에 음, 보통 중국어를 많이 배우고자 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어, 이 그 공인 시험 그 테스트 때문에 이 단어들을 좀 많이 먼저 하다 보니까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던데 좀 중국어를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네. 네. 어, 앉아서 그냥 책을 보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뭐 여행을 가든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이해하는 게 언어 습- 습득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예. 그렇죠. 많이 해보라는 얘기죠.
네.
결국은 실전처럼.
네.
어, 회화를 가지고 아마 중국어를 배우는 것이 좀 더 쉬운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네네.
예, 저도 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예.
<laughs>
자, 저희를 도와가지고요. 팔 주 동안의 기적을 함께 할 두 학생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먼저 한국 대표 학생입니다. 중국어를 배우러 왔거든요. 우리 정준영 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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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미국에서 커뮤니케이션을 공부하고 있지만 누구보다 중국 언어와 문화에 관심이 많은 열정 넘치는 스물세 살 정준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와. 아, 근데 진짜 인사가 마음에 들어요. 열정 넘치는, 정말 열심히 공부하겠다라는
정 넘치는. 네. <laughs>
아, 그쵸, 그쵸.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저 미국에서 커뮤니케이션을 전공한다고요.
네, 커뮤니케이션 전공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그냥 넘어갈 수 없죠.
네.
저희가 이제 중국어 방송이긴 하지만 중국어를 배우기 위한 거지만 영어로 예, 간단하게 소개하고 넘어가죠.
네. <laughs> 네, 네, 네. 아, 자기소개, 네, 간단하게
네, 그렇죠.
네네.
하겠습니다. 네.
예, 예.
Hello, this is Junyoung from Korea. Uh, I'm currently attending University of Illinois at Urbana-Champaign. I'm so glad to be here and I hope you guys to uh, really enjoy the show. 네,
와,
와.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귀여워. <laughs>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중국에서 온 학생입니다.
홍시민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 아, 네.
자, 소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请介绍一下。
哦，大家好，我叫洪诗敏，然后今年二十二岁，是从中国深圳来的留学生，请大家多多关照。
야, 어떤,
오,
우와.
예, 어떻게 소개했나요?
<laughs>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예, 음,
저는 홍시민입니다. 어, 저는 중국 심천에서 왔고, 심천에서 왔고요.
음, 예.
지금 스물두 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렇게. 심천이라는 도시는 어디에 있는 거죠? 워낙 이제, 예, 크니까.
어, 네. 중국 광동성에 있고요.
예, 예, 예.
어, 홍콩 옆에 있는 그 도시입니다.
아, 그러면 제일 아래죠.
네네네.
아, 그렇군요. 예. 자, 어, 또 저는 한국에 언제 왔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또 어떤 공부를 하는 학생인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한번 물어봐 주세요, 선생님.
아, 네. 네. 那你什么时候来韩国？
음,
为什么来韩国呢？
呃，我是今年三月份从中国来到韩国留学的，然后呃，是因为有喜欢的歌手，所以想来这里学习。
음, 음, 음.
네.
예. 저, 예.
어, 네, 올해 삼월에 왔고요.
음. 예, 예.
좋아하는 한국 가수가 있어서 한국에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 음, 예.
오.
좋아하는 한국 가수는 어떤 가수죠?
제요? <laughs>
슈퍼주니어예요.
아, 이번에요. 예.
아, <laughs> 슈퍼주니어.
자, 저희가 그 쌍방향 에스엔에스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가지고 생방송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잠깐 보면 뭐 글이 올라온 게 있습니다. 뭐라고 올라온 거예요, 지금? 예.
어, 지금 반갑다고, 네,
음, 예.
네.
반갑습니다.
어, 인사하고, 예.
뭐, 네, 슈퍼주니어 좋다고 또, 네, 네, 네.
뭐, 아, 슈퍼주니어. 아, 팬이 또 있군요. 예. 자, 그, 글 올라온 것 중에서 이거를 꼭 얘기하라고 하는데, 아, 뭔지, 뭔지 보셨어요?
아, 아, 전 봤는데 일부러 얘기 안 한 거거든요.
아, 아니, 그, 이 정준영 학생이요, 카메라로 딱 봤을 때 아마 그런 거 저는 못 느꼈는데, 엠씨 전현무 씨를 닮았다고
네, 아,
안 닮았어요.
지금, 예. 별로 이제 마음에 안 들어, 안 닮았,
<laughs> 안 닮았어요.
아, 카메라로 보셔서,
안 닮았죠?
네.
예, 안
네.
네, 가까이서 보시면은 절대 전현무 닮지 않, 않았습니다.
닮았어, 안 닮았어. 예. 아, 그래, 그러니까, 예.
네, 네, 네.
어쨌든, 그러면, 자, 이렇게 제가 팔 주간의 기적 시작하는 입장에서 이 보니까 두 학생이요, 이게 보통의 학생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아주 뭐 이것저것 장기가 많은 학생들이었기 때문에 아마 뽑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네, 네, 네.
자, 뭐 장기자랑 한번 볼까요?
네.
예, 어떤 거, 어떤 거 할 수 있어요? 어.
어, 이제, 어, 이제 자기소개 연장선으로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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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제가 미국권에서 공부하고 있으니까, 어, 제이슨 므라즈의 I'm Yours라는 팝송인데, 앞소절만 이제 좀 간단하게 불러보겠습니다.
예. 그랬으니까, 예. 예, 예. 아, 아우, 좋아요.
네.
박수.
<laughs>
와. 자, 하나, 둘, 시작.
Well, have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y to be chill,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I'm trying.
아, 예, 여기까지.
<laughs> 네, 이제 여기까지.
예.
네.
중요한 거는, 어, 오늘 딱 방송 분량을 위해서 여기까지만 준비해
<laughs>
아,
오신 거예요. 예,
아, 네, 네, 네.
네네네네.
아, 좋아요. 무슨 내용이에요, 근데 잠깐 하면?
아, 이게 좀 슬픈 노래인데요.
예. 네, 예.
어, 이제 연인을 떠나 보냈는데 이제 자기 남자는 넌 아직 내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예. 음. 아, 착각 속에 빠진.
네, 살짝 좀, 네.
아, 그렇군요. 예. 우리가 박수 칠 게 아니었네요, 그러면.
<laughs> 네.
자, 우리 저 시민 학생도 장기 하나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노래 잘 들었죠?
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노래 참, 예.
아, 听好了吗？
예, 어떻게 들었는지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어떻게 들었어요?
他唱怎么样？
很优秀。
어,
아,
요시요?
아, 우수했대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수했다.
네.
최우수는 아니고 우수했다.
<laughs> 아, 네.
어, 준수했다. 예, 좋아요.
네.
자, 그러면은 어, 어떤 장기 한번?
那你准备怎么个？
네.
呃，因为我喜欢Super Junior，所以我就准备了一首 Super Junior 的歌里面的一小段 rap。
음.
음.
아, 주니어?
음, 네, 슈퍼주니어 노래에 랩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예.
오.
네.
네. 잠깐만 하기 전에요. 지금 뭐 글이 또 올라옵니다.
네.
지금 아마 어, 우리 준영 학생의 노래를 듣고 나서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아, 좀 슬픈 노래 같진 않았다고. 네, 네.
막, 예, 웃는 소리도 나오고 약간 비웃는 건 아니고 어, 아, 감정을 못 살려가지고 너무 즐겁게 노래 불렀는데 가사가 이런 거였구나, 막 이런 노래였고.
최대한 네. 감정을 제가 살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충분히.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자, 이제는 또 어떤 이 글이 올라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자, 그럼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준비해 주시고요.
어, 네네네, 여기에요.
예. 네, 노래. 자, 말은 안 통해도요.
We don't care. 히히, 이 첩시 굴러도 alright. 첫눈 세상 위에 성공. 이 포를 강하게 걸어가자. 이 어두운 밤이 지나고서 여기.
까지요.
어.
여기까지.
<laughs>
아, 아, 근데 정말 옛날 생각나네요.
어.
진짜로 그 예전에 영어 공부할 때 보통 이제 그 팝송에다가 그 가- 그냥 무작정 외우면서 단어를 해석하고 무슨 의미인지 알았잖아요.
네, 네, 네.
아마 시민 학생도 이 슈퍼주니어를 좋아하면서 한국말 공부를 열심히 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네.
예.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까지 이 한국인은 중국어를 그리고 중국인은 한국어를 배우는 이 양방향 소통 오늘 미션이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주간의 기적!
기적!
동시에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 방송 국경 초월 한중결의 팔 주간의 기적!
기적!
자, 어, 저희 프로그램이 가장 큰 특징은요, 이 에스엔에스 이 어플을 통해 가지고 이 위글이라는 어플을 통해 가지고 양방향으로 주고받으니까요.
네.
자, 방송 보시면서 자유롭게 의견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그대로 또 읽어드립니다. 그리고 또 반영해 드립니다. 예. 아마 이제 팔 주간 소통하면서 기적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 중국어를 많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됩니다. 어쨌든 함께 이 피드백 해주시면서 소통하는 방송, 그런 방송을 저희는 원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미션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미션은 입풀기인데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진행을 하니까 보통 입풀 때 이런 방식을 씁니다. 뭐, 아, 에, 이, 오, 우, 뭐 이런 거 하는데 이런 거 해보셨어요?
음.
예.
이제 해보진 않았는데, 네.
예, 예. 한번, 한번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네.
아,
아, 에,
아, 에,
에, 이, 오, 우.
이, 오, 우.
자, 두 번째는요. 입술 한번 발을 떠는 거죠.
<laughs>
자, 시작.
예, 선생님, 좀 잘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만, 예, 다시 한번 선생님. 자, 시작. 예, 자, 어, 우리 김 선생님은 안 된다는 거를 정리해드리고요. 세 번째는요, 저 이 볼펜을 한번 물어가지고, 예, 이렇게 입술 이렇게 끄고, 아, 에, 이, 오, 우, 시작.
어. 아, 에, 이, 오,
아, 에, 이, 어, 우.
어우, 잘했어요.
우.
예, 자, 가장 기본적인 몸풀기였고요. 자, 어, 오늘 첫 번째 미션은요, 잿말 게임을 할 겁니다. 어, 정말 많이 하는 잿말 게임인데 한국말이에요, 먼저.
네네네.
어, 자, 최철수 책상 철책상 시작.
최철수 책상, 철책상.
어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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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어, 자, 자, 하나 더 가겠습니다. 그러면요.
네네네네.
중앙청 창살 쌍창살.
중앙청 찰.
<laughs> 자, 선생님 드디어 시간이 됐습니다.
<laughs> 너무 어려워요.
자, 어, 준영 학생이 성공하지 못했던 두 번째 거. 중앙청, 아, 아까 보니까 계속 최철수 책상, 철책상만 연습하고 계세요.
네.
자, 중앙청 창살 쌍창살 시작.
중앙청, 아, 못하겠어요.
아, 괜찮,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예.
중앙청 찰, 창살, 쌍창, 찰상.
창살, 쌍창살.
아, 못하겠어요.
예. <laughs> 예. 아, 그렇게 이 잿말 게임이 힘들거든요.
네.
예. 저 우리 한번 그 한번 할 수 있도록, 예, 저 따라 한번 하라고 우리 시민 학생한테 기회를 한번 주죠.
네. 네.
자, 어, 최철수 책상 철책상.
네. 최책상철. <laughs>
자, 괜히 시켜봤다는 걸로 <laughs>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중국말로도 이 잿말 게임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예, 선생님 어떤 잿말 게임 있어요?
어, 네. 처, 제가 천천히 읽어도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네네.
천천히. 예.
네. 공, 리, 위, 위, 리, 위, 위, 리, 리.
음?
저희가
자, 예. 아, 이게 지금 천천히 하신 거죠?
네.
예. 한 번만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예, 어, 어, 그게 좋, 좋아요, 좋아요.
시민한테 부탁드려요.
예.
음, 네. 红鲤鱼与绿鲤鱼与驴。
아. 자, 우리 시민 학생이 이야기를 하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뭐 올라왔어요, 지금.
네, 시청자분께서 그 다시 한번 중국어로 이제 네.
예. 예. 아, 예.
다시 한번 중국어 짤, 짤, 네, 짤,
다시 한번 해달래요. 다시 한번 해.
네.
음.
红鲤鱼与绿鲤鱼与驴。
자, 어, 준영 학생 준비. 자, 시, 시작.
네, 아 일단 홍류유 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발음이 유, 위 이게 뭔지 구별이 잘 안 가가지고 네.
예. 아, 그렇죠. 예. 어. 자, 먼저 이제 한국말로 준비한 미션, 잿말 게임은요, 바로 이겁니다. 자, 보시죠. 자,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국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입니다.
아,
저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구
서울특별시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국
특허허가국
특허허가과
특허허가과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가과장 허과장.
허가과장 허과장.
허과장.
자, 그러면 우리 시민 학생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laughs>
자, 준비!
네, 도전.
준비! 자, 시작!
서울특별시 호 <laughs> 어, 호호고국트 호호고과
예. 예.
호
예, 예. 아, 아, 진짜 힘드네요, 이거. 예. 자, 어, 그리고 반대로 이 젠말 게임 오늘 테스트 받을 중국말도 준비돼 있죠. 읽어주세요.
어, 红鲤鱼与绿鲤鱼与驴。
예, 자.
이게, 이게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거든요?
그렇죠. 예. 쉬울 것 같으면은 이렇게 배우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아, 네네네.
예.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네.
다시 한 번.
네. 红鲤鱼与绿鲤鱼与驴。
유이.
음. 자, 시작.
홍리유, 유루리유, 유루.
예. 아니 근데 준영 학생 재밌는 게, 예, 열심히 지금 이렇게 열심히 보면서, 예, 읽는데도 잘 안 돼요.
아, 아, 발음이 되게 어렵네요, 이게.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예. 아까 얘기했지만 이 중국의 발음은 중국어의 발음 특징이 좀 있죠. 사실 한국 사람이 발음하기가 좀 힘들죠.
네, 한국어에는 없는 발음들이 꽤
예, 예.
음,
있는 편이고요.
예, 예.
우선 성조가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성조가 뭔가요?
어, 음의 높낮이라고 해가지고요.
예. 예.
음.
저희는 그냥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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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똑같은 그 음인데 중국에는 그 음이 다 다른 언어, 다른 뜻을 가지고 있어서 성조가 달라지면 뜻이 이제 전혀 달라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자, 예, 예, 예.
아주 리액션에서 또, 아,
뭐, 뭐, 뭐 왔습니까? 예.
네, 지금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 없지 않냐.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와우, 와우. 그렇습니다. 예. 어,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그렇죠. 예.
<laughs>
일단은 저 이게 사실 워밍업을 하기 위해서 한 거라서 우리가 정확히 할 거라고 기대는 안 하셨죠? <laughs> 안 하셨어요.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미션부터는 이제 제대로 우리 중국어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것을 또 한국어로도 한번 배워보는
네.
네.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러면 어, 두 번째 미션은 자기소개예요.
네.
자, 뭘 배우는 거죠? 한번 자기소개를 일단 뭐 한번 해주시죠.
아, 네.
네.
大家好，我叫金昭贤。어, 见到你们很高兴，请多多指教。
쎄쎄.
谢谢。
어.
쎄쎄.
네.
예. 무슨 내용이죠?
<laughs>
<laughs> 예. 아, 잠깐만요. 근데 뭐 들어보니까 약간 그 이름 이야기 하신 것 같고요.
아, 네, 일단, 네, 인사랑 뭐, 네.
예. 그 잠깐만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자, 우리 그 준영 학생이 어느 정도 좀 눈치가 있는지를 저는 도저히 모르겠고요. 눈치가 있는지를 좀 어, 알기 위해서 자기소개 지금 금방 하셨던 거를 좀 끊어서 하면은 그거 하나하나마다 한번 좀 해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네, 시작하시죠.
아, 네.
大家好。
자, 무슨 말이죠?
어, 반갑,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좀 이상한데? 예, 안녕하세요 맞나요?
네, 여러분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그 다음은요?
어, 我叫金昭贤。
자, 어,
제 이름은 찐짜오 시엔입니다.
어, 네.
어 맞아요?
오.
오, 네. 네, 맞아요.
오.
아, 이게 중국 이름이 아, 한국말하고는 전혀 의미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 제 한자 음이 이제
예.
아,
중국어랑 좀
아, 어, 그래.
찐짜오 시엔. 아.
김소연이란 이름이 진짜오지엔.
金昭贤. 네.
아.
아.
오,
야, 진짜 눈치 있어요.
<laughs>
예, 지금 놀라고 있어요.
똑똑해요.
저희 짠 거 아닙니다. 지금 짠 거 아닙니다.
네.
예. 자, 그 다음은요.
어, 见到你们很高兴.
음. 네, 무슨 뜻일까요?
아, 찡따오.
음. 음. 찐따, 야, 야, 맥, 맥주, 갑자기 예.
찡따오 맥주, 맥주, 네, 맥주 이름 아닌가요? <laughs>
<laughs> 예. 어, 그게 무슨, 무슨 뜻이에요?
들리는 대로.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어, 여기까지. 아, 예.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 여기 또 눈치 빠르시다고 지금 댓글로.
예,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 진짜 눈치 빨라요.
네.
예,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선생님께서 하셨던 그 소개를 우리 준영 학생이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준영 학생이 맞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까 첫 번째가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로 시작했죠. 안녕하세요.
네.
자, 그것부터 한번 보여주시죠.
음.
네.
자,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네. 大家好。
大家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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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 다음.
我我叫 제 이름으로 할까요?
예, 제 이름은 예.
어, 我叫金昭贤.
예.
음, 네.
자, 我叫
我我叫
我
我叫자,
金昭贤.
음.
네.
찐짜오시에는 이름 바꿔야 되니까.
네.
어.
네.
자, 어디 그 이름이 영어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 제 영어 이름이 제이예요. 제이.
아, 제이. 어, 예.
네, 제이로 해볼까요?
네.
예, 그
我叫 J.
네, 네, 네. 我叫 J.
我叫 제이.
네.
자, 그 다음이 음.
어, 见到你们很高兴.
见到你们见到
아, 见到. <laughs> 어.
见到. 자꾸 자꾸 우리가 지금 맥주 생각이 나는데.
<laughs>
네.
见到네,
见到.
见到你们很
예.
见到로요.
高兴.
예.
네.
음.
见到我高兴。
아, <laughs> 见到你们很高 兴.
어. 자, 어, 저희가 이제 열심히 준영 학생이 배우는 이 상황에서요.
아, 진짜.
시민 학생이 웃음이 터졌습니다. 발음이
<laughs>
죄송합니다.
발음이 좀 안 좋다는 거죠. 지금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들으면서. 예.
네, 제가 다음 주까지는
그래요.
네.
네, 열심히 외워서
<laughs>
그렇죠.
유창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 네.
예, 저 어, 다른 건 몰라도 예, 중국인 만났을 때 자기소개 정도는 어, 예.
네. 아, 네, 그쵸.
어, 좋아요.
네.
우리 저 다음 주 기대 한번 해봅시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네.
아, 네.
아, 좋아요. 자, 이제는요, 한국어를 좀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시민 학생은 이번에 미션은 어, 우리 준영 학생이 랩을 준비해 왔거든요. 랩. 그러니까 빠른 랩은 아니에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예.
네.
자, 랩, 랩.
<laughs>
자, 랩을, 한국말 랩을 어, 들어보시고요. 자, 이게 어, 어떤 말인지 한번 따라해 보고 그다음 어떤 의미인지를 좀 이렇게 설명해 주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어, 시민 학생 어디 좀 자신 있는지.
会努力去做的。
가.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예, 아, 표정 보니까 자신이 엄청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예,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어, 어떤 노래 랩을 준비했어요, 준영 학생이?
저는 이제 다이나믹 듀오의 어머니의 된장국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어요.
예. 어머니의 된장국.
네네.
아, 좋아요. 자, 그러면은 어, 이 내용 파악을 미리 얘기하면 안 되니까 일단 저 노래를 한번 불러주시고요.
그렇죠, 네. 네네네.
자, 그러면 우리 시민 학생이 그 노래를 한번 그대로 가사를 한번 읽어보고 한번 설명해야 됩니다.
네. 네.
자, 어떤 내용인지.
네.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지금 아, 댓글에서 쇼미더 위글이라고 하시는데 네, 절대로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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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제가 최대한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예. 예. 아, 근데 저 아까 노래에 감명 받았나 봐요.
그래도.
그 슬픈 노래를 씩씩하게 부르니까 아마 이제 이번 노래도 <laughs> 기대를 해주신 것 같은데.
아, 네. <laughs> 제가 네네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나이는가 서른, 외제차를 끄는 또래에 비해서 기름값 걱정을 덜 하는 주변 사람들의 질투가 좀 심해서 높은 연봉에 관해서 언급을 안 하는 그는? 까지 일단.
야, 예, 어, 예, 어, 어, 좋아요.
어.
예. 자, 우리 어, 어, 수호천사 선생님도 예, 처, 처음 보는, 지금 처음 들어보는 노래라서 열심히 좀 적고 계셨습니다.
<laughs>
어, 일단 생각나는, 생각나는, 어, 생각나는 단어들이 어떤 단어가 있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주변
음, 네.
주변 사람들.
사람들의 심하게 질투.
오, 오,
심하게 질, 질투.
질, 네, 질투. 음.
네.
아, 예.
오. 아, 진짜요?
처음에는 어머니의 냉장고가 아니냐고.
냉장고.
예, 어,
<laughs> 냉장고는 아니고
<laughs>
예.
된장국으로 시작했습니다.
된장국,
아,
네.
된장국. 예.
네.
어, 이게 냉장고와 된장국이 좀 비슷한 어감, 어감이 있나 봐요.
네네네. 약간 비슷하긴 하네요.
예.
네.
어, 어쨌든 자, 좋습니다. 지금 이제 진짜 자기소개를 배워보고 또 이 한국 노랫말에 랩을 가지고 어떤 의미인지 한번 단어도 검색해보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도 해봤는데
네.
네.
이게 서로 이게 언어를 배운다는 게 쉽지 않다는 생각이 정말 들어요.
네.
예. 우리 저, 어, 선생님으로서, 네, 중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이 한국 분들이요.
네. 네.
음, 어떤 연습을 좀 많이 하면은 중국어를 빨리 배울 수 있어요.
어, 보통 시작, 중국어를 시작하면 초기에 많이 포기를 하시는 게 그 아까 말씀드렸던 성조랑 이렇게 발음이 너무 어려워서 쉽게 포기를 하시는데요.
어, 네. 예, 예, 예. 예. 음, 예.
지금 뭐 시민 학생이나 준영
예, 예. 준영 학생이나,
네네.
학생처럼 이렇게 좀 재미있게 노래로 시작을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포기하는 게 조금 포기를 안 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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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흥미를 더, 예, 가지고 하지
예, 흥미. 네.
네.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지금 뭐 저 자기소개만 하는데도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은.
네. 네.
예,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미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미션은요, 우리 숫자 배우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자, 일단 저 한국말로 하는 숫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 숫자를 어떻게 세죠?
아, 네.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게, 네. 그쵸.
이거는 이제 그냥 한국말이죠.
네네네.
근데 또 하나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일, 이, 삼, 사, 오라는 숫자가 있어요.
삼, 사.
네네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중국어로 숫자를 한번 가르쳐 주십시오.
자, 일부터 갈게요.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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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二, 三, 四, 五, 六,
얼, 삼, 스, 우, 六,
六七
七, 八, 九,
치, 빠,
九十
十, 十, 十.
스,
실,
약간 입술 한쪽 당기면서 하셔야 돼요.
아니요, 이렇게 혀가 이렇게 말려 위로.
혀가?
아,
시,
스, 스, 예.
시, 실,
아, 이 숫자 중에선 어, 열이
제일
어.
십 이게 제일 힘드네요.
네.
십이. 슈, 예.
네.
자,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자, 이,
이, 二,
一二
二,
얼, 삼, 스, 우, 六, 치, 빠,
三, 四, 五, 六, 七, 八, 九, 十,
九十
十, 十。
슈, 슈. 자, 많이 올려주시네요. 제 이 열 발음 이거 예 정말 힘들죠.
저 또 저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다고 또 해주시니까 아, 또 또 더, 네.
자, 예, 예, 예. 아까 얘기했잖아요. 열, 열정이 가득한 학생이라고.
네, 지금 더보다 더 열정적으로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음. 예, 저 열정적으로 예.
네.
큰일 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너무 열정적이라서.
네.
자, 그러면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선생님부터 시작을 할게요. 준비되셨죠? 준비 시작.
네. 이,
둘,
삼,
스,
오,
여섯,
치,
팔,
구, 아홉.
<laughs>
十。
예, 박수.
아,
아! 문제는
발음이 어렵다는, 네.
네.
발음이 어렵다는 건데 이 십 발음은 자 시청자들도 한번 <laughs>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발음 전혀 안 되거든요. 다시 한번
십,
실, 실,
스, 스, 스,
십, 십,
실, 실.
예. 자, 지금 뭐, 어, <laughs> 윅을 통해 가지고 참여해 주시고 계시는데, 자, 뭐, 이게 스, 스, 슈, 뭐 이렇게 글로 사실 이게 그냥 글자로는 표현이 안 되는 발음 같아요.
네. 저희 한국어에는 발음이 없어서, 한국
예. 예, 예, 예.
어,
발음에는 없어가지고 이 발음이 가장 어려운 발음.
예, 예.
네네네.
예.
아예 일본 사람들은 발음도 못하는 발음이에요.
아, 그래요?
아, 네,
예.
아,
예, 혀
혓바닥을, 혀, 네.
음, 예.
구조가, 예, 일본 사람들이 제일 안 되는 유일한 발음이 그
음.
음, 예.
권설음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저희 그 십이 그 발음이에요.
음. 네. 그 댓글에서 계속 노래 시켜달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신나서 노래, 중국 노래,
<laughs>
네.
예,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와.
어떤, 제목이 뭐예요, 제목?
追光者，名字叫追光者。
창거, 아, 追光者.
네.
예, 어떤 노래예요?
<laughs> 무슨 노래를 부른다는데 제가 그 노래를 몰라가지고.
아, 그렇군요.
아.
예.
아, 네.
어쨌든 한번 들어보고 우리 평가하겠습니다.
네.
박수 주세요.
네.
아.
아.
我可以跟在你身后，像影子追着光梦游。我可以关在这路口，不管你会不会沉默？
<laughs>
와, 감사합니다. 예.
멜로디가 좀 익숙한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죠. 약간 정서적으로 좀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네네네.
예, 한국 사람들하고도요. 예. 그 지금 아마 어, 댓글에 이제 바로 올라오네요. 예, 잘한다고.
잘한다.
예.
아, 노래 되게 잘하신다고,
잘한다. 노래
그러니까 그
네네.
잘하네요.
네.
아까부터 계속 위글에 지금 계속 노래 들려달라고 막 그러신 분이
<laughs> 네.
네.
계셨거든요.
네.
아, 노래, 중국 노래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 어쨌든 노래 들려드리니까 이제 소원 푸셨습니다.
음.
자, 시민 학생의 노래 점수를 지금 천 점을 줍니다. 천 점. 천 점. 예, 천 점.
감사합니다.
예.
아, 저, 저, 제가 랩한 거보다 낫다고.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좀 말이, 아, 아, 좀, 아.
그런, 그런 거 올라왔네요. 네. 자, 우리, 어, 자꾸 자라나는 새싹을 <laughs> 이렇게 기를 죽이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어, 우리 저 팔 주간의 기적이잖아요. 사실 팔 주 동안에 이렇게, 어, 중국어 회화를 이렇게 준영 학생이 공부하면서 중국어를 완전히 마스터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또 역시 마찬가지로 시민 학생도 한국어를 조금 조금씩 배우지만 다 마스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우리 개인적으로는 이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팔 주 동안 어떤 기적을 갖고 싶은지 한번 듣고 싶거든요.
아, 네.
네, 어떤, 어, 각오를 가지고 팔 주를 보내겠습니까?
어, 제가 중국 말을 직접 해본 게 정말 처음이거든요.
네.
지금 이 시간에서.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음 시간, 다음 시간 거듭하면서 조금 더, 조금 더 나아져서 그 간단하게 이제 중국 여행을 갔을 때 좀 큰 어려움 없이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 정도까지만 됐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와. 와, 대단해요. 예. 자, 우리 시민 학생은 어떤가요? 자, 어, 팔 주 동안에 기대하는 거 어떤 거?
어, 네. 我想和我喜欢的哥哥们用韩语能够交流。
음, 시- 시민은 시민이 좋아하는 오빠들, 그러니까 슈퍼주니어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예.
그분들하고 한국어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 정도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어. <laughs>
와, 예. 자, 저도 팔 주간의 기적 동안에 뭐 큰 것보다는요, 어, 정말 지금 얘기를 다 해줬지만 어떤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조금 아는 것이라도 실제, 어, 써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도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자, 어, 팔 주, 어, 정말 어떤 기적이 있을까 기대를 하면서요. 라이브 채팅 위글과 함께하는 다문화 티비엠 특집 프로그램 팔 주간의 기적. 자, 다음 시간은요, 스튜디오가 아니고요, 우리가 직접 거리로 나가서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기대가 되죠.
어.
자, 이제 팔 주간의 기적 첫 번째 시간 마무리는요, 중국말로 끝내야겠죠. 안녕이라고 끝내겠습니다. 정확한 발음은요?
再见。
자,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再见。
짜이젠!
짜이젠!
감을 못 잡겠어요, 진짜. 이게 와, 중국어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높은 용품 관해선 얼큰해 안 하는 그는.